안녕하세요. 오늘은 프랑스 건축가이자 소설가 백희성 작가의 소설이죠. 빛이 이끄는 곳으로 이 책에 대한 한 독자의 서평을 좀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.
아, 네네. 네, 저도 흥미롭게 봤어요. 단순한 서평 이상이더라고요.
맞아요. 그냥 책 리뷰가 아니라 건축가의 시선이랄까? 그게 공간이나 인식, 또 기록 같은 주제로 어떻게 좀 새롭게 보게 하는지, 당신에게 가장 와닿을 만한 통찰이 뭘지 그걸 좀 같이 찾아보면 좋겠습니다.
네, 특히 이 서평은 책 내용뿐만 아니라 독자 본인의 삶이나 생각하고 연결짓는 부분들이 많아서 더 공감이 갔어요. 건축가가 세상을 보는 방식, 그게 우리한테 어떤 새로운 감각을 줄 수 있을지 그런 점들이요.
그렇죠. 저도 서평 보면서 제일 먼저 그게 눈에 들어왔어요. 건축가 저자의 배경, 서평가가 인용한 구절 있잖아요. 통로나 복도 같은 길은 사람만을 위한 게 아니라 물길, 바람골, 세상 만물이 지나는 길이라는 거예요.
아, 네, 저도 그 부분 기억나요?
그 부분을 읽으니까 제가 매일 걷는 길도 그냥 사람이 다니는 통로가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맞아요. 인간 중심적인 생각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죠.
네, 보이지 않는 길까지 생각하게 만드는. 당신은 평소에 주변 공간이나 길을 어떻게 보고 계셨어요?
하긴 저도 주로 그냥 기능적으로만 봤던 것 같아요. 어디서 어디로 가는 길, 딱 그 정도? 근데 건축가의 관점은 그 물리적인 구조 너머를 보는 거죠. 그 안을 흐르는 비물리적인 것들.
빛이나 바람, 소리 같은 거요.
네, 그렇죠. 소설 속 인물들이 시력을 잃고 다른 감각으로 세상을 느끼는 것처럼요. 우리도 꼭 눈으로만 공간을 경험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.
아, 그 이탈리아 시에나 광장 이야기, 그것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.
네, 캄포 광장을 소리만 듣고 찾아갔다는 거요.
네, 정말 세상을 눈으로만 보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딱 느끼게 해주는 일화 같아요.
그렇죠. 어쩌면 당신의 공간 경험도 너무 시각에만 갇혀 있었던 건 아닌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겠죠?
그러네요. 다른 감각을 좀 열어봐야겠어요. 근데 이렇게 감각을 확장해서 공간을 느끼는 경험이 또 자연스럽게 기억이나 기록이 문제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마침 서평에서도 그 부분을 딱 짚어주죠.
네, 백희성 작가가 원래 기록의 대가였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요.
네, 그게 소설 쓰는데 밑거름이 됐을 거라는 추측.
서평가 본인도 작가가 되고 싶다는 소망이랑 연결시키면서 기록의 중요성을 다시 생각하게 됐다고 하잖아요. 스티븐 킹 말 인용하면서요.
떠오르는 생각을 그때그때 붙잡는 습관, 그 힘이 크다는 거죠.
네, 저도 메모하는 습관이 중요하다는 건 알지만 쉽지 않더라고요.
그렇죠. 근데 기록이라는 게 단순히 과거를 남기는 걸 넘어서 현재 내 생각을 좀 더 명확하게 만드는 뭐랄까 정제하는 과정이 될 수 있는 거죠.
아, 생각을 정제한다.
네, 소설 속 프랑수아라는 인물이 건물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구체화하는 방식하고도 좀 통하는 면이 있어요.
그러네요. 건물이 생각을 담는 그릇이 될 수도 있겠군요.
그렇죠. 더 나아가서 서평은 건물의 진정성에 대해서도 좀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요.
아, 그 복원 이야기요?
네, 훼손된 역사의 흔적, 상처 같은 걸 그대로 드러내는 게 진짜 의미가 있다. 이런 시각이죠.
옛날 방식 그대로 막 깨끗하게 복원하는 건 오히려 가짜일 수 있다.
네, 오히려 혼란을 줄 수도 있다 이런 지적인데 복원의 본질이 뭔가 다시 생각하게 만들어요.
그 바니쉬 이야기도 나왔었죠. 사물에 영혼을 담는다는 개념.
맞아요. 그것도 결국 시간의 축적, 기억의 무게와 연결되는 거고요.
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. 모든 게 연결되어 있어요. 감각, 공간, 기억, 기록. 서평가의 개인적인 성찰 부분도 좀 인상 깊었어요.
네, 그 자기 시간을 제대로 못 쓰는 인생에 대한 질문이요.
네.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쓰지도 못하는 인생이 정말 내 것이었는지 자문하는 부분이요. 저도 좀 뜨끔하더라고요. 바쁘게 살다 보면 내가 뭘 위해 이러고 있나 싶을 때가 있잖아요.
그렇죠. 다들 그런 순간들이 있죠. 잠시 멈춰서 자신을 돌아보는 순간.
당신도 혹시 그런 질문 스스로에게 던져보신 적 있으세요?
그럼요. 가끔씩요. 특히 너무 정신없이 흘러간다 싶을 때 바로 이런 성찰의 순간들이 어쩌면 이 서평과 소설이 당신에게 주는 또 다른 가치일 수 있어요.
아,
책 속 인물들, 또 저자, 그리고 서평가의 경험을 통해서 세상을 좀 다르게 보고 궁극적으로는 당신의 삶을 되돌아볼 기회를 얻는 거죠.
네. 그 하늘 이야기처럼요. 매번 다른 모습으로 위로를 준다는 구절.
맞아요. 익숙한 것들 속에서 새로운 아름다움이나 의미를 발견하는 눈을 뜨게 해주는 거죠. 어쩌면 답은 멀리 있는 게 아닐 수도 있고요.
오늘은 건축가의 시선으로 쓰인 소설, 빛이 이끄는 곳으로의 서평을 통해서 공간을 새롭게 보는 법, 또 보이지 않는 감각과 기억의 가치, 그리고 기록의 의미까지 좀 깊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
네, 건축가의 눈을 빌려서 당신이 매일 머무는 공간을 조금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네요.
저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단순히 정보를 얻는 걸 넘어서서 세상을 느끼고 이해하는 방식 자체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. 당신이 매일 그냥 지나치는 익숙한 공간 혹은 늘 사용하는 평범한 물건 속에는요, 혹시 어떤 보이지 않는 이야기나 시간이 새겨져 있을까요? 잠시 한번 주변을 둘러보면서 그 숨겨진 흔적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?